새로운 겨울 축제를 계획하고 있다면 이르지 않은 시기입니다. 노스 밴쿠버에서 11월 29일부터 12월 24일까지 조선소 크리스마스 마켓이 열립니다. 75개 이상의 수공예품 가판대와 음식점, 라이브 공연, 홀리데이 합창단, 산타 방문 등이 축제의 분위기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조선소에서 열리는 첫 크리스마스 마켓이며 유럽의 감성을 담을 예정입니다. 이 행사는 커뮤니티를 하나로 모으고 연말연시 동안 소외되는 사람 없이 모두가 소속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참가 신청은 아직 온라인으로 접수 중이며 방문객들에게 breakfast, mulled wine, 따뜻한 코코아 등을 제공될 예정입니다. 또한 방문객들은 동시에 지역 최대 규모의 야외 스케이트장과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